자신해?
네, 완전 자신해서.
나 옛날에 동남 모텔 있을 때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 근처 1층하고 거기가 야타 근처가 모텔촌이거든? 들어갈 때 기억이 나는 게 술을 하도 많이 먹어서 필름이 이제 끊기기 직전이라 모텔까지 간 건 기억이 나.
네. 네.
근데 모텔 앞에 누가 울고 있길래
이거 얼마예요?
그거 세일하면 70 얼마 나왔고.
제시
좋은 거 그거 있던 거 다 팔렸어, 두 개.
팔렸어요?
부스 있던 거 더. 야, 그럼 나는 뭐 판매 안 하고 놀고 있는 줄 아니.
아니, 이거 방수라 그랬나?
이거 나쁘다, 너. 얘는 방수에 밍크. <laughs> 요거는 금액 좋아.
진짜 좋네.
한 70만 원대. 이거 89만 얼마 되지? 99만 얼마지?
99만 8천원인데.
그러면 100만 원이니까 한 69만 얼마 나올 거야. 가격 진짜 좋다. 이것도 하나 팔았지.
형님 여기서 근무한 지가 얼마나 됐죠?
어?
이제 한 달 됐나?
한 달. <laughs> 한 달. 딱 한 달입니다.
형님만의 판매 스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러면 형님 여기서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상품.
정장 중에서는 저 더블.
더블.
더블이 내 위에 여기가 가장 이쁘고 괜찮을 거고, 요게 더블이.
네이비요? 얼마예요?
요거는 지금 세일하면 36만원?
싸네.
금액대도 좋고.
바쏘가 있고 바쏘 옴무가 있잖아요.
얘는 봤어.
바쏘 옴무네.
아, 얘는 봤어.
아, 이거는 바쏘? 아, 같이 들어와요?
그럼. 봤어. 그리고 코트에서는 요즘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캐시미어에, 캐시미어 믹싱에, 캐시미어 블렌딩이지, 이거는.
캐시미어. 믹싱이요?
그러니까 캐시미어를 섞어 놓은 거에 요게 밍크하고 토끼탑.
밍크하고 토끼털 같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등판은 토끼, 여기는 밍크.
아,
그 탈부착 가능하고, 여기서 30% 세일. 그러니까 금액대가 59만 9,900원.
좋네. 아, 로가디스보다 좋네, 가격대가 확실히.
요게 요즘 반응이 좋지.
근데 로가디스는 그래도 정장 3대 브랜드 아니에요?
아무래도 브랜드 네이밍도 있고, 거기는 국내 저걸 국내 생산하게 되면 100만원 넘어가는 거고, 이게
로가디스 국내 생산이에요?
그런 거는 100만원 넘는 거는 다 국내 생산 거기도.
삼성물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제 원산지가 중요한 게, 이렇게 보면 중국 공장에서 하게 되면 금액이 내려가는 거지.
맞나? 아, <laughs> 그게.
저 가죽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 생산한 거는 70만원대 가는 거고, 중국에서 생산한 거는 한 30만원대 가.
그쵸. 이거는 저 방수 저거에 긴 거네.
요거는 방수 저거에 밍크.
코트형이네.
요게 탈부착이 됩니다.
이건 더 비싸겠네.
그러시요. 얘가 118만원짜리입니다.
얼마?
근데 이거는 좋은 게 안에가 헝가리안 구스.
네? 헝가리안 구스.
그러니까 이제 가성비로 따지면 좋지.
바쏘의 장점이 뭐예요?
장점 가성비지.
가성비. 그치.
그러니까 소재 대비 금액이 한 30% 정도 저렴하지.
아유, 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정장에서는 <laughs> 아니에요?
아니지. 그러니까 같은 금액대 이렇게 70만원대, 그러니까 50만원대 정장이면은 국내 생산에서 140수 원단에 들어가고, 근데 이거를 로가디스에서 만들면 얘네는 70만원이 아니라 99만원 붙이던가 142만원 붙이거든.
그죠. 갤럭시 되면 더 비싸겠네.
이것도 국내 생산이야. 갤럭시는 더 높지. 165만원부터 들어가니까. 여기 보면 딱 있잖아. 여기 바쏘 들어가고, 그러니까
일단 백화점에 들어온 이상 원단 재질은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요거 보면 이렇게 모백으로 해서 드라거 원단이잖아. 모백으로 이제 이게 중요한 거지. 이렇게 보면 한국
그러네?
국내 공장에서 했는데 우리는 이거를 49만원에 파는 거고, 걔네는 90만원에 30%면 얼마야?
Made in 동남아가 아니네?
어이씨,
그러면 이게,
가성비로서는 뛰어난 거야.
그러네.
정장으로 치면.
동남아가 아닌데 저 가격은 진짜 괜찮네.
그렇지. 원단 자체도 이태리 드라곤데, 드라고나 레다나 이런 거는 다 국내 생산이야. 우리도 한 40%.
형님이 추천해주고 싶은 거 말고 실제로 잘 나가는 건 뭐예요?
실제로 잘 나가는 건 저거지. 차코.
자콜 싼가 보다.
네. 네, 금액대 대비 저게 42만 8천원이니까 세일하면 29만 얼마, 아니 한번
자켓만? 한 벌에요? <gasps> 개 싸네. <laughs>
싸지. 자켓, 팬츠. 그러니까 만약에 베스트가 들어간다고 해도 3피스로 하게 되면 15만 7천원.
와.
조끼가 들어가면 40만 9,500원. 그러니까 자켓, 베스트, 팬츠.
한 벌에, 네, 베스트. 상의 바지 조끼 아니에요? 상의 바지 조끼.
자켓, 조끼, 팬츠.
깔끔하니 괜찮네.
그러니까 이제 고객들이 젊은 분도 있고, 요거는 젊은 취향, 저거는 약간 노멀하게 두 가지 핏으로 나오니까 옛날 타운젠트처럼 슬림 핏 나오고 포멀 나오고 같은 원단에서.
아주 젊은 사람들이 회사 출퇴근용으로는 딱이네. 슬림핏 같은 거?
그러니까 어깨가 큰 사람은 포멀 자켓에 슬림 핏 바지 입어도 되지. 반대로 하체가 큰 사람들은 슬림 핏 자켓에 포멀 바지 입으면 허벅이 딱 좋고.
맞아.
그 차이지. 조금 더 스타일이 세분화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장점이지요.
이 바쏘 여기는 옴무라고 써 있잖아요.
네.
그냥 또 바쏘는 뭐가 달라요?
그냥 바쏘는 이제 아무래도 저렇게 노멀한 제품군이나 고가 라인들이 더 많은 거고,
고가라인 신세계나 이런 데는 바쏘로 들어가는 거네.
신세계로는 거의 바쏘. 근데 거기에도 바쏘 옴므 물량이 들어가죠. 가죽이나 이런 거는.
다 그냥 바쏘 홈페이지를 제가 들어가서 봤더니 SG 아니에요?
네.
SG?
네, SG 세계물산 맞아.
세계물산인가? 근데 홈페이지가 너무 허접하게 돼 있더라고.
홈페이지 관리 안 해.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그래도 백화점에 들어와 있는 브랜드인데, 어떻게 보면은 백화점 들어와 있는 브랜드 중에서는 좀 파워가 약하지만, 그래도 백화점에 들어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장 레벨 쪽에서는 상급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레벨은 충족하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 본사에서 아직 자체 온라인몰을 운영 안 하니까 바쏘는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위주, 대리점도 마찬가지고 하고 오프라인의 매출이 훨씬 더 뛰어나고.
구두도 파는 거예요?
네, 구두도 나오지요.
야, 이 바쏘 자켓은 비싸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쓸 수 있게 뭐 니트티 같은 거 하나 저한테 선물해 주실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러시지요. 아이,
아, 그러면은 니트티 같은 거 이제 딱 자켓 안에다 입어도 괜찮잖아요.
요런 거.
그거 괜찮네.
요걸로. 사이즈는 100, 105?
105로 이거 전국 어디서든 교환이 되잖아요.
네, 100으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
105로 하나 선물해 주세요.
105로. 네.
형님이 사시는 거잖아.
왼수야?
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가지는 거 아니고 구독자 이벤트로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 구독자
그럼 다 주죠.
주게? 일로와 내놔. <laughs> 일로와 내놔.
<laughs> 그러면 형님은 제가 마지막으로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릴 건데,
네.
만약에 갤럭시 매장에서 할 거냐고 연락이 오시면 갈 건가요?
아니야, 그냥 요거 봤어 할 거야.
진짜요?
아, 진짜.
왜 그런지는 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왜 그런지는 알 것 같은데.
갤럭시 너무 힘들어. <laughs>
역시 바쏘가 괜찮나 보네. <laughs> 알지 나는.
그치.
갤럭시에서 여러 매니저분들 고생 많으시고, 우리 바쏘 옷 질도 좋고 매니저들 환경도 좋은가 보네요. 안 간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우리 형님 총각이시잖아요.
개발이야, 이씨. <laughs> 그 얘기 빼.
우리 총각이시니까 이 멋지신, 키도 크고 이 멋지신 우리 형님 여자친구 혹시 소개시켜 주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laughs> 이거 미쳤나봐.
<laughs>
아, 인사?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